올여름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축구 열기가 벌써부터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제천시는 시민축구단을 창단해 오는 삼월 개막하는 K four 리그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지역 활성화에 대한 기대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황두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호루라기 소리와 함께 선수들이 일제히 움직입니다. 공을 지키기 위한 몸싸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지난 십사일부터 이틀간 충북 제천축구센터에서 제천시민축구단 선수 선발을 위한 실기 테스트가 열렸습니다. 올 시즌 K four 리그에 참가하는 제천시민축구단에 합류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백사십 명이 넘는 지원자들이 모였고, 이 가운데 삼십여 명이 뽑혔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육일에는 앞으로 제천시민축구단을 이끌 초대 감독 선임도 마쳤습니다. 제천시와 제천시체육회는 생활체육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시민축구단 창단을 추진해왔습니다.
제천이라는 그 시구를 잘, 이 시지만 잘 모르는 분들이 어마하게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케이포라는 구단이 하나가 생길 때마다 이 지역을 안 찾아뵀던 분들, 몰랐던 분들이 오셔가지고 알게 되는 거 하나만 가지고도.
제천시민축구단을 포함해 올 시즌 K four 리그는 모두 열세 개 구단 체제로 운영됩니다. 이들 가운데 제천시민축구단처럼 지자체가 주도해 만든 구단은 모두 여덟 개입니다. K four 리그 소속 구단의 한 해 운영에는 보통 십억 원 안팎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제천시는 이를 위해 제천시민축구단 지원에 관한 조례와 보조금 지급을 위한 세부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제천시민축구단은 올해는 다른 조건 없이 제천시로부터 구억 이천만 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조건이 붙습니다. 구단이 자기 부담금 이억 삼천만 원을 마련하지 못하면 보조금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자체 지원에만 의존하는 것을 막기 위한 장치입니다.
보조금 제도의 가장 큰 약점은 스스로 노력하지 않아요. 이런 단서 조항을 달므로써 방만한 운영을 방지하는 것도 제가 만들었어요.
실제로 지난해 K four 리그에 참가했던 경기도 연천에프씨는 지자체 보조금을 확보하지 못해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 이번 시즌에는 리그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반면 시민 삼천여 명으로 이루어진 조합원 후원으로만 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모으는 등 사억 원의 자체 수입을 올린 부천에프씨는 시민구단의 성공 사례로 꼽힙니다. 이런 시민 참여를 바탕으로 부천에프씨는 창단 십구 년 만에 K 쓰리 리그에서 K 원 리그로 승격했습니다. 제천시민축구단도 시민 한 명당 한 계좌씩 매달 이천 원을 후원받는 방식으로 모두 만 명의 시민 후원자를 모으겠다는 계획입니다. 시민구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시민들의 사랑과 후원을 함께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창단 초기부터 철저하게 시민 참여 속의 구단을 운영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단비뉴스 황두길입니다.